이것이 바로 정상급 선수들만이 가능한 스킬이다. 크리스탈 팰리스전 손흥민이 보여준 활약상은 그가 왜 다른 허접한 선수들과는 차원이 다른 선수인지를 보여준다. 말하자면 이런 거다. 평범한 선수는 바로 직후의 상황밖에 예측할 수 없지만 소니는 항상 세수 앞을 내다보며 움직인다. 팰리스 선수들은 실점이 자신들의 부족함에 비롯된 것이라 느낄 테지만 사실 이는 모두 손흥민의 트릭 플레이에 놀아난 것이었다. 크리스탈 팰리스가 자랑했던 두 줄 수비 라인은 전부 손흥민의 위대함 앞에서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지난 3일 토트넘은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3대1로 격파하며 다시금 챔스권 경쟁을 이어나갈 수 있게 되었고, 마침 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오늘 열린 맨체스터 더비에서 3대1로 역전 패배하며 다시 토트넘의 뒤를 쫓는데 실패했기 때문에 이제 토트넘이 견제해야 대상은 오직 아스톤 빌라 한 명뿐이라 할 수 있고, 다음 빌라와의 맞대결에서 챔스 진출의 운명이 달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빌라는 이번 시즌 이미 토트넘에게 패배를 안겨준 적이 있었고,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은 단순 언더독 팀의 일시적인 요행으로 볼 수 없기에 토트넘 입장에서도 꽤나 까다로운 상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크리스탈 팰리스전 손흥민의 활약을 지켜본 팬들은 이 엄청난 선수가 다시 한번 영웅적인 활약을 펼치며 시즌 종료가 얼마 안 남은 지금 놀라운 기록을 써내려갈 것 같다는 직감이 들고 있는데요. 팰리스 전 손흥민은 추가골을 기록하면서 팀의 승리에 공헌했지만 사실 단순 리그 13호 골이라는 기록에만 집중한다면 이 경기에서 손흥민이 보여준 위대함을 전부 알 수가 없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팬들이 손흥민의 활약상에 열광하고 있는 것은 맞으나 경기장에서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는 레전드 출신의 영국 중계진들은 이날 손흥민이 보여준 놀라운 플레이에 아직도 충격을 받은 상황입니다. 비록 토트넘 입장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로 끝난 팰리스전이었지만 상대 공격수 에제에게 프리킥으로 선제골을 얻어맞고 75분까지 동점골을 넣지 못하며 질질 끌려다닐 때까지만 해도 토트넘은 굉장히 패색이 짙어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놀라운 움직임으로 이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골을 만들어냈는데요. 78분경 터진 베르너의 선제골은 추격의 불씨를 되살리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것은 측면 존슨의 크로스를 받아넣은 베르너의 선제골이었지만 손흥민은 골과 어시에 가담하지 않고도 이 선제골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냈는데요. 10명을 전부 페널티박스 안에 때려박는 팰리스의 숨막히는 질식 수비는 안 그래도 존슨과 베르너 같이 공간이 없으면 힘을 못 쓰는 타입의 선수에게는 더욱 힘겨웠습니다. 하지만 팰리스가 빌드업 과정에서 실수를 저지르기 시작했고 존슨은 이 공을 그대로 낚아채며 박스 안으로 밀고 들어갔는데요. 하지만 팰리스의 수비수들은 여전히 집중력을 유지하고 있었고 존스의 패스 코스를 전부 예상하여 그 위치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반대편에서 베르너가 달려오고 있었지만 패스가 도달하지 않는다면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는 것이었죠. 하지만 여기서 손흥민이 보여준 단 한 번의 움직임이 바로 아직까지도 영국 현지의 전 레전드 선수들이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고 있는 것인데요. 수비수 입장에서 경기장에서 가장 위협을 느끼는 선수는 누가 뭐래도 손흥민일 겁니다. 항상 시야에서 이 월드 클래스 공격수를 놓치지 않고 수비 범위 안에 가두어 놓고 있었죠.
특히나 이 경기에서는 유독 손흥민을 향한 견제가 심했는데요. 손흥민이 공을 잡기만 하면 거의 8명이 넘는 선수들이 둘러싸으며 드리블 코스를 막아섰고 다른 선수들을 마크에서 놓아줘도 그만큼 토트넘의 핵심 선수를 막아서는 것만이 바로 팰리스의 승리 확률을 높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도 여전히 3명이 넘는 선수들이 손흥민을 견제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손흥민은 여기서 단 한 번의 동작으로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은 전방을 향해 앞으로 달려가다 갑자기 백스텝을 밟으며 몸을 뒤로 뺀 것이죠. 평소와 같으면 가장 먼저 패스 위치를 향해 달려갔던 손흥민이지만 오히려 그 반대 방향으로 몸을 빼며 팰리스 선수들을 자신에게 유도한 것인데요. 손흥민은 이미 반대쪽에서 달려오는 베르너를 눈치채고 있었고 팰리스 선수들은 손흥민에게만 온전히 신경이 쏠려 있는 상태라 발을 빼는 손흥민을 향해 수비 라인을 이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의 움직임이 팰리스 선수들을 전부 농락해버리자 측면의 존슨에게는 곧바로 공간이 열렸고 그대로 크로스가 올라가며 선제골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건데요. 이 골로 인해 토트넘은 흐름을 잡으며 재빨리 역전골까지 만들어냈고 그 후 87분 터진 손흥민의 추가골은 다시 한번 이 선수의 위대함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세컨볼 싸움 과정에서 팰리스의 뒷공간으로 흐른 볼을 손흥민이 그대로 끌고 들어가며 추가골로 연결했고 손흥민의 놀라운 스피드와 결정력이 돋보이는 깔끔한 골이었는데요. 그러나 손흥민이라는 선수는 골 장면을 돌려보면 돌려볼수록 더 많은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추가골 과정에서 팰리스의 골키퍼는 손흥민의 슛코스 반대로 뛰며 꼼짝없이 골을 허용했고 팬들의 눈으로 보기에는 그저 골키퍼가 판단을 잘못한 것으로 비춰질 텐데요. 그러나 이 과정 속에서는 손흥민의 또 다른 수싸움이 숨어 있었습니다. 월드 클래스 선수들의 플레이를 지켜보면 항상 머리를 가만두지 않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고개를 좌우로 돌리며 경기의 흐름과 선수들의 위치를 파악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제 아무리 월드 클래스 선수들이라도 공을 몰고 달려가는 그 순간에는 땅을 쳐다볼 수밖에 없는 선수들이 많으나 손흥민 선수는 팰리스전 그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고개를 위로 들어 상대 선수들의 포지셔닝을 확인하는 여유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옆에서 따라오는 팰리스의 수비 동선을 확인하자 바깥쪽이 아닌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며 태클 범위에서 벗어났고 그 와중에 심지어 상대 골키퍼를 속이기까지 했습니다. 드리블 과정에서 손흥민은 고개를 들어 의도적으로 골대 왼쪽을 쳐다보았고 상대 골키퍼는 손흥민의 동작을 읽은 뒤 그대로 같은 방향으로 몸을 던졌는데요. 그러나 손흥민의 슈팅은 왼쪽이 아닌 오른쪽 하단으로 빨려 들어가며 구석에 꽂혔고 팰리스의 수비수와 골키퍼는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 한 명에게 완전히 제대로 농락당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아는 만큼 보인다고 영국의 전 레전드 출신인 축구 해설가들은 이번 시즌 살라도 홀란드도 손흥민만큼의 섬세함을 보여준 적이 없다며 칭찬을 더 거들었는데요. 현재 손흥민만큼의 완벽함을 갖추고 있는 공격수는 없다. 토트넘같이 한정적인 스쿼드에서 이 정도의 리턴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살라도 홀란드도 불가능할 것이다. 당장 이번 시즌 프리미어 리그 공격수들의 빅찬스 미스 횟수만 보아도 알 수 있다.
엘링 홀란드는 현대 18골을 넣었고 리그 1위에 있지만 나는 과연 그 기록이 그렇게 찬사받을 만한 것인지 의심이 된다. 홀란드의 빅찬스 미스 횟수를 봐라. 무려 24회로 그렇게 욕을 얻어먹었던 누네즈보다도 많다. 올리 와킨스도 18회에 모하메드 살라도 거의 두 자릿수에 육박한다. 하지만 이 랭킹에서 오직 손흥민의 이름만이 보이지 않는다. 왜냐하면 손흥민의 빅찬스 미스는 고작 4회이기 때문이다. 솔직히 골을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기회를 날리는 순간도 같이 따라오기 마련이다. 고작 4회라는 손흥민의 이 수치는 말도 안 되는 것이다. 이번 시즌 EPL에서 워낙 두 자릿수 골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손흥민의 13골 6어시스트라는 기록도 최근 들어서는 약간 평가절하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러나 세부적인 분석으로 더 깊게 파고들수록 이번 시즌 손흥민은 그냥 격이 다른 선수라고 말하는 게 맞을 겁니다. 손흥민의 빅찬스 미스는 고작 4회에 불과하고 맨시티의 엘링 홀란드는 그 6배인 24회를 기록 중이죠. 그리고 소속팀의 지원 차이를 생각한다면 영국의 현지 전문가들이 손흥민의 칭찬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최근 대표팀에서 당한 손가락 부상도 점점 나아지는 추세이고 남은 시즌 손흥민은 본격적으로 토트넘을 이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손흥민에게 그리고 그 팬들에게 실망스러운 것은 결국 이번 시즌에도 토트넘이 무관으로 시즌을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인데요. 마침 손흥민의 계약은 이제 얼마 안 남았고 그렇기 때문에 시즌 종료가 된다면 다시 이에 접근하는 빅클럽들의 움직임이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세부 스탯을 들여다볼수록 손흥민의 위대함만 더욱 느끼게 되지만 이런 선수가 여전히 아직도 트로피를 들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팬들을 더욱 안타깝게 만듭니다. 이번 시즌을 성공적으로 마무리 짓고 다음 여름 손흥민의 어떤 선택을 내릴지 팬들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